우리 시간에 하나님 말씀 봅니다. 오늘은 역대하를 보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20장 1절에서 6절을 봅니다. <clears throat> 제가 하는 성경으로 680페이지 역대하 20장 1절에서 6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680페이지. 자, 찾았으면 아멘 합시다. 우리 교독해요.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유다 저쪽 아람에서 하사손 바울과 곧 엥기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샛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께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이 전쟁의 날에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전쟁 얘기는 교과서에만 보는 얘기인 줄 알았더니 실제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볍게 볼 것이 아닌 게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 이번 전쟁입니다. 잘못하면 중국이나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다른 거대한 나라들이 우리나라 안에 있는 자국인들을 보호하겠다고 무기 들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국력이 약하면 우리도 충분히 당할 수 있는 상황. 이번에 그 전쟁에 대한 뉴스를 보면서 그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전 세계의 모든 우리 우방들이 우리를 돕는다고 했는데 이제 우리밖에 없습니다. 우리만 힘겹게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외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엄청난 폭탄과 탱크들이 실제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을 소식을 듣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지구촌에 있는 이웃이라 생각하시고 전쟁이 속히 멈추고 하나님 구원해 주시기를 우리 기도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참 코로나로도 힘든데 전쟁이 말이 됩니까? 하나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그 전쟁을 위해서 보면서 뉴스를 보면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서 오늘 또 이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사탄이 주는 시험. 사탄이 주는 시험은 temptation이라 그랬죠. Temptation. Temptation이라는 것은 우리 창세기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믿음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에게서 벗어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리게 해서 결국에 그 영혼을 무너뜨리려는 의도를 가진 시험입니다. 그래서 temptation, 유혹하는 거죠. 처음에 마귀가 하와에게 의심을 심어주죠. 참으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시더냐. 죽을까 하노라 그랬더니 아니야, 죽지 않는다 하면서 의심을 심어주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 마귀가 주는 시험이라면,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있는데, 여러분 잘 아다시피 이것은 우리 믿음을 오히려 더 견고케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우리 믿음이 이것저것 섞여 있는 믿음이 아니라 뜨거운 불에서 금이 불순물이 다 빠지고 99.99999 100%는 없다 그러죠. 순결한 금이 될 때까지 우리 믿음의 견고함과 진실과 성숙함을 보시고 깨끗하게 하신 후에 복을 주시려는 의도로 주시는 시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이나 요셉이 겪었던 시험이죠. 이해가 되지 않는 시험이지만 이 모든 시험을 지나면서 욥은 이전에는 내가 귀로만 여호와를 들었사오나 이제 눈으로 여호와를 봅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성숙해졌죠. 순수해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탄이 주는 시험은 예수 이름으로 말씀으로 선포하면 물러갑니다. 그러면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앞에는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오늘 본문 속에서 여호사밧 왕을 보게 되는데 그는 지금 굉장히 큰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하다는 군대와 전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유다를 공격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때 여호사밧은 이 연합군이 밀려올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본문 3절 4절 한번 봅시다. 20장 3절 4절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할렐루야.
여호사밧은 이 연합군의 갑자기 쳐들어오는 공격 앞에서 두 가지로 반응하는데, 첫째로 그 문제를 여호와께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가져가요? 여호와께 가져갔다. 여호와께로 낯을 향했다. 어제 우리 새벽에 나눴던 것처럼 삭개오가 내게 찾아오시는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했듯이 여호사밧은 그 문제를 가지고 여호와께로 낯을 향해서 백성에게 함께 금식하자 공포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전에 이스라엘 왕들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하나님이 처음 세우셨던 이스라엘의 왕 사울 왕은요, 자기가 전쟁의 날에 시험을 당할 때 그 문제를 누구에게 들고 갔느냐? 사무엘상 28장에 보면 무당한테 들고 갑니다. 무당한테. 점쟁이한테 물어봐요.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의 영을 불러 올려라. <laughs> 사무엘의 영이 불러 올리죠. 불러 올려가지고 하는 말이, 아, 피곤한데 왜 날 부르고 그래? 그랬더니 그 사무엘의 영이 사무엘이 아니고 귀신이죠. 귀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하신 말씀은 너는 내일 아침에 사무엘 나처럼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오히려 귀신의 입술을 통해서도 전하시는 걸 봅니다. 사울은 끝까지 죽음의 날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위기의 때에 여호와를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시선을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에 있느냐? 금식하며 부르짖었다. 여호와께 시선을 고정하고 여호와께 금식하며 나아갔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시험과 고난을 당하는 자세와 시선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시험이나 고난이라는 다른 사람 눈에는 아무것도 아닌데 나한테는 고난일 수도 있죠. 다른 사람한테는 별것 아닐 수 있지만 나한테는 죽을 것 같이 힘든 고난과 염려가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런 시험과 고난을 만날 때 여러분의 첫 번째 반응이 무엇이냐를 돌아보라는 겁니다. 첫 번째 반응. 첫 번째 반응이 무엇입니까? 근심하지 않습니까? 염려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러십니까? 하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든요, 어려움을 당할 때 제일 먼저 나오는 반응은 습관이래요. 습관. 습관. 항상 하던 대로 먼저 반응이 나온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한번 이 습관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처럼 제일 먼저 바라보는 자가 사람이나 문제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게 축복합니다. 염려하고 불평하고 고민하던 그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여호사밧이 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영혼의 눈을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오늘 부르짖어 간구할 수 있는 그것이 여러분의 첫 번째 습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했다. 두 번째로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과 함께 부르짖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함께 부르짖었다. 본문 4절 보니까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 왕은요, 이 나라의 위기 앞에서 혼자 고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 뉴스 보시면 우크라이나 사람들도 <laughs> 미스 우크라이나도 총 들고 섰다 그러죠. 온 국민들이 사실 이게 상대가 안 되는 게임이래요. 정말로 다윗과 골리앗 같은 싸움인데도 일반 국민들은 화염병을 만들어서 준비하고, 오죽하면 한 마을 사람들이 탱크 앞에 서가지고 막대기 하나 들고 탁 버티고 서가지고 탱크가 물러갔대요. <laughs> 진짜 탱크가 뒤로 돌려서 갔대요. 사람 밀 수는 없잖아요. 살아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우리 나라 지키자고 온 국민들이 하나 되는 걸 봅니다. 여호사밧 왕이 우리 함께 기도하자 그랬더니 자기 혼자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모든 국민들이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함께 부르짖어 기도한다. 저는 우리의 이 기도 습관이 이렇게 바뀔 수 있길 바래요. 우리 교회에서 성도분들 만나보면 자녀의 문제가 있거나 가정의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만 기도해요. 혼자 고민하죠. 질병이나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마음의 상처가 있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혼자 기도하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호사밧을 보세요. 혼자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혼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되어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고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여호와의 낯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 어릴 적에 생각을 보면 우리도 참 많은 시험과 고난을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어릴 적에 우리 목사님께서 해주셨던 좋은 것이 있었다면, 제가 나이가 어려도 7살 막 그런 어린 나이인데도 우리 함께 모여서 가정 예배 드리자. 또 동그랗게 모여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자. 함께 좀 뭣도 모르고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온 가족이 모여서 그냥 기도해요. 예배드리고 찬송가 부르고, 그리고 이제 순서 정해서 말씀 전하는 사람은 그 당시에 말씀 365라는 오래된 책이 있어요. 가정 예배에 드릴 수 있는 책. 그러면 딱 펴가지고 오늘 3월 3일이면 3월 날짜에 적힌 설교문을 그냥 읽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전합니다. 똑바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비판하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 말씀 붙들고 혼자 막 설교하는 거죠. 그러면 다 같이 모여서 아멘하고 우리 가정 축복해 주시고 우리 엄마 기도원 잘 되게 해주시고 막 하면서 기도하니까, 어린 나이인데도 제가 보는 것이 무엇이냐면 힘들어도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결국에 축복해 주시는 걸 보게 하셨어요.
한 가족이 돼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습관이 있으니까 정말로 복을 주시더라고요. 내가 기도하면 되지. 좀 그러지 말고 우리 염령균 집사님하고 같이 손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장성민 집사님도 우리 연전 집사님하고 우석이하고 손잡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월득 집사님도 우리 김기한 집사님하고 규탁이하고 민정이하고 시간 정해서 매일은 못해도 하루 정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습관이 시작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마다 우리 성도분들 보면 참 너무 감사해요. 얼굴 보면 간절함이 느껴져요. 목사님 말하지 않아도 알죠? 가 보여요. 간절하게. 우리 송년아 권사님도 참 뒤에서 제가 올 때마다 뵀는데 이 새벽 나오신다고 택시를 타고 오세요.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걸어오는 발걸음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새벽에 택시 대단한 거죠. 여러분 각 사람이 성령의 불이 다 붙어있는 게 보여요. 우리 많은 수가 모인 건 아니지만 저는 적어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만큼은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되어서 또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은 수가 모이지 않지만 우리 구역별로 서로 하나 되어서 여호와의 낯을 향하여 부르짖는 기도의 집을 세울 수 있게 축복합니다. 옛날 모세 시대 때 번제 드릴 때 하나님께 쓰였던 그 불쏘시개를 제사장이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켰대요. 불쏘시개. 그 불을 탁 담아서 이게 번제단에 썼다고 했는데 이 제사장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보관을 했는데 오죽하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에도 그 불이 남아있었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수천 년을 불을 지킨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처럼 저는 오늘 여러분이 기도의 불쏘시개가 되어서 우리 가정의 기도가 꺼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문제 속에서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아니하고 우리 가족이 우리 어디 있든지 기도가 쉬지 아니하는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아니하는 선한 습관이 오늘 여러분으로부터 여러분의 가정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고난의 앞에서 우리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백성들과 기도했을까요? 5절 6절 한번 봅시다. 5절 6절. 자, 시작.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새 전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습니다. 아멘. 자, 이 기도 내용을 잘 보세요. 저는 오늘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길 바라는데, 여호사밧 왕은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를 고백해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하나님이냐고 고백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않으십니까? 그분은. 하나님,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은 통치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을 대적하겠습니까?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시험의 때, 고난의 때 내 믿음이 건강한지를 판단하는 좋은 방법은 내가 하나님을 이런 하나님으로 믿고 있느냐로 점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않으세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긴다면 하나님이 변한 게 아니라 누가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약해진 겁니다. 약해진 거예요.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게 우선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염려나 불신이나 낙심 뭐라 그랬어요? 낙심이 마음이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못하고 떨어지는 거라 그랬죠. 있으면 안 될 자리에 가 있는 건 낙심이라고. 그런 낙심이 나를 사로잡고 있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져요. 아, 하나님이 뭐 해주신다고 자꾸 하나님 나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라고 의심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는데도 우리는 내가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만지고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지 못하면 나는 믿지 못한다는 도마의 고백처럼 우리는 의심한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입술에서는 그런 의심이 아니라 우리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향한 확신의 고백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당신은 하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주의 팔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주여, 주님은 나의 모든 상황 환경을 주님의 뜻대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니 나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호와를 향한 믿음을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9절을 한번 볼까요? 20장 9절. 자, 시작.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열왕기상 8장을 보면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입니다. 만약에 이 백성이 재앙이나 난이나 전쟁의 날에 기근을 만나면 주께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달라고 솔로몬이 기도했었어요. 오래전에. 그 기도를 떠올리면서 여호와께서 그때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시고 도와주옵소서라고 부르짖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좋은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말씀하셨으니 주여 도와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좋은 기도죠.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실제로 매일 매주 읽어야 되는 말씀을 정해놨다고. 기도도 다른 말로 안 한다 그랬죠. 그 말씀으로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58장 9절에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셨으니 주여 오늘 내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예레미야 33장 3절 우리 잘 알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 말씀하셨으니. 이 33장 3절이 어디 있을 때 한 기도예요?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주신 말씀. 어떤 희망도 발견할 수 없는 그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오늘 여러분이 마음속에 항상 남아있는 그 말씀 있죠. 그 말씀으로 붙들고 기도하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12절 한번 봅시다. 12절. 20장 12절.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여호사밧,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여호사밧, 금식하며 여호와의 얼굴 낯을 구했던 여호사밧, 그는 이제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뭐라 그래요? 주여, 우리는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 힘이 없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얼마 전에 우리 예성이가 자기가 혼자 옷을 입을 수 있다고 막 팔을 껴요. <laughs> 오늘 왼쪽 팔인지 왼쪽 팔 오른데 오른쪽 팔 한꺼번에 다 끼고 이거 안 들어가 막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막 울면서 엄마 부르길래 제가 옆에 가가지고 아빠가 해줄게, 벗겨줄게 그랬더니 임식이가 아빠는 못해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야, 아빠 할 수 있어. 아빠 할 수 있어. 아빠는 못해 엄마 하면서 오는 거야. 아니야 예성아, 아빠가 도와줄게. 아빠 할 수 있어. 그랬더니 아빠는 할 수 있어? 물어보는 거야. 응, 그럼 할 수 있지. 그래가지고 두 팔 낀 거 딱 빼가지고 멋있게 딱 입혀줬더니 그 다음부터는 저한테 와서 옷 입혀달래요.
아빠 할 수 있지? 그럼. 항상 아빠는 못해, 아빠는 못해 그 소리만 들으니까 섭섭한 거 있죠. 아니 조그만 게 지가 못 입으면 와서 도와달라고 해야지. 항상 이제 저보다는 엄마를 자주 보니까 저는 이제 사역한다고 밖에 나와 있으니까 아빠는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저를 믿어줘요. 아빠 할 수 있어? 물어봐. 그럼. 그리고 해줘요. 혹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혹시 그러지 않으세요? 아빠는 못해. <laughs> 그러지 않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니 오늘 여러분도 우리 예성이처럼 그냥 연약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빠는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 할 수 없어도 우리 아빠는 할 수 있으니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주께 나아갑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나를 도우시고 응답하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 마칩니다. 시험의 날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시험을 당하는 첫 번째 습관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혼자 부르짖지 말고 고난의 날, 시험의 날에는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 돼야 돼요. 염영근 집사님, 우리 이강수 집사님, 희연이, <clears throat> 기훈이, 우리 사위, 우리 가빈이, 뱃속에 또 애기까지 하나가 되어서 우리 가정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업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솔로몬의 지혜와 에스더의 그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 돼서 탁 기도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가세요. 아빠는 못해 그 소리 하지 마시고 우리 아빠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오늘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면 시험과 고난에 빠지는 자가 아니라 시험과 고난의 바다를 능히 밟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승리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전쟁의 날에 여호사밧이 했던 행동은 참 모범이 됩니다. 먼저 여호와께 낯을 고정하고 금식할 감동을 주시면 정말 금식까지 하면서 하나님께로 집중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첫 번째 습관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이 하나 되겠습니다. 하나 되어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구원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중언부언하는 바리새인의 기도가 아니라 주여, 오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약속하셨사오니 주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은혜로 기름 발라 주옵소서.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 아빠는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못해요. 나는 연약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오늘 시간 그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바람 같은 생수 같은 불과 같은 주님의 응답이 여러분의 기도의 제단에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두 손을 겸손히 드시고 우리 주의 이름 부르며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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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시험의 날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여호사밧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도 기도합니다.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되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우리 아빠는 못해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목해서 바라보시고 도와주시고 응답하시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연약한 모습 그대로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도 믿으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린 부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큰 시험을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만 붙듭니다. 아버지여, 이 시간에 우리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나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실 수 있사오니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부르짖는 우리 성도들로 주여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